안녕하세요. 삼진메디올 사원 최하나 사원입니다. 여러분들 지신도 제 짝이 있듯이 혈당 측정 시험지도 짝이 있다는 걸 혹시 알고 계신가요? 예를 들어서 매장에 오셔서 무작정 혈당 측정 시험지를 달라고 하시면 매장에 있는 주인님들, 실장님들이 좀 많이 당황을 하십니다. 그래서 하나의 팁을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. 혈당 측정기를 명칭을 알고 가시거나 시험지 쓰던 통을 들고 가셔가지고 이거 주세요 라고 하시면 고객님이 편안하게 원하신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혈당 측정 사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
오늘은 FORA 혈당 측정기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. 구성품은 오른쪽부터 사혈침, 사혈기, 혈당 측정기, 혈당 시험지입니다. 이제 사용 방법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사혈침을 사혈기에 꽂아줍니다. 사혈기의 뚜껑을 제거하실 땐 사혈기에 표시된 화살표 모양대로 돌려서 뽑아주시면 됩니다. 그 후 사혈침을 꽂아주세요. 사혈침의 보호 디스크를 제거하신 후 다시 뚜껑을 끼워주세요. 사혈기의 뒷부분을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당겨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버튼이 주황색으로 바뀐 걸 확인해주세요. 이제 혈당 시험지를 한 장 꺼내줍니다. 시험지에서 화살표 모양이 새겨진 앞면을 확인해 주신 후 측정기에 삽입해주세요. 혈당을 측정하고자 하는 손가락을 알코올스왑으로 소독해주세요. 사혈기에 원하시는 단계를 설정하신 후 침을 놓아줍니다. 측정기에서 삐 소리가 나면 그때 기계를 떼고 혈당 수치를 확인해 주시고 측정기를 확인하실 땐 눕히지 말고 위로 세워서 측정을 해주세요.
지금까지 혈당 측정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. 혹시 혈당 측정 기계가 안 될 시에는 뒷면에 건전지를 교체 후 그래도 안 되면 매장으로 오셔가지고 바로 교체가 가능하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. 그리고 하나의 더 팁을 알려드리면 혈당 측정기 시험지는 오픈 후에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기한이 있으니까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혹시나 영상을 보고 문의사항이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052-265-1232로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영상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바로 친절한 답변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삼진메디올 사원 최하나 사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